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많은 주축 선수들의 부상과 이탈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겪었던 롯데가 숨통이 트일 예정입니다. 부상으로 이탈했던 선수들이 재활 과정을 거쳐서 하나 둘 복귀하기 때문입니다. 부상으로 이탈해 있던 주요 선수들 중에서 황성빈이 가장 먼저 돌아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즌 출발이 그 누구보다도 좋았던 황성빈이었지만 두 번의 불의의 부상으로 경기를 뛴 날보다 부상으로 재활을 해야 했던 날이 더 많았는데요. 사월 이십팔일 키움전에서 이 루 도루 시도 과정에서 왼발 전거비 인대 이 도 파열의 부상으로 한 달여를 이탈했습니다. 그렇지만 슈퍼맨 같은 회복력과 강한 의지를 바탕으로 예상보다 빠르게 일 군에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황성빈의 복귀는 최근 페이스가 다소 떨어져 있던 김민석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은 물론 팔꿈치 쪽이 좋지 않은 안권수의 활용에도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나 환영할 일입니다. 그리고 선수 활용의 측면뿐만 아니라 황성빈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공격 재능도 팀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번 시즌 부상으로 꾸준한 출장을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타율이 삼 할 오 푼 삼 리, 출루율 사 할 삼 푼 일 리, 장타율 사 할 사 푼 일 리, 오피에스 영 점 팔육이. 황성빈은 상대팀에게 있어서 가장 까다로운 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쉽게 아웃되지 않기도 하거니와 출루를 하게 되면 상대팀 배터리의 신경을 박박 긁거든요. 상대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는 선수지만 우리에게는 뛰어난 공격 첨병인 겁니다. 상위권에서 순위 싸움을 하는 엘지와의 삼 연전에서 상대 배터리를 뒤흔들면서 롯데 공격의 문을 활짝 열 것으로 기대합니다. 주중에 복귀하는 황성빈 다음으로 주말에는 렉스가 돌아옵니다. 부상으로 일 군 말소되었던 오월 십팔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타율 이 할 육 푼 일 리에 오피에스 영 점 칠이칠, 홈런 두 개와 이십 타점을 기록했던 렉스였는데요. 오월 십칠일까지를 보게 되면 두 개의 홈런은 팀 내 공동 일 위, 이십 개의 타점은 팀 내 일 위였습니다. 롯데 공격력 전체에서 렉스가 갖고 있던 비중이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오월 십팔일 말소 이후에 십이일가량의 재활을 거친 후에 복귀하게 되는데요. 렉스의 무릎 부상을 추적해 보니까 사월 이십일 서튼 감독의 인터뷰에 힌트가 있었습니다. 인터뷰 이틀 전인 사월 십팔일부터 무릎 통증이 있었다는 겁니다. 즉 렉스는 사월 십팔일에 처음으로 무릎 통증이 있었고 오월 십팔일 말소되기 전까지 한 달여 동안 무릎 부상을 가지고 경기에 나섰다는 이야기인데요. 무릎 통증이 발생했던 사월 십팔일을 기준으로 구분해서 보겠습니다.
건강했던 렉스는 삼 할 사 리의 타율과 오피에스 영 점 칠구일을 기록했는데 아팠던 렉스는 타율 이 할 삼 푼 일 리, 오피에스 영 점 육팔삼에 그쳤습니다. 건강했던 렉스와 아픈 렉스의 차이가 엄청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돌아오는 렉스는 무릎 통증이 전혀 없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간 짜내기 공격 전술로 버텨왔던 롯데가 돌격대장과 사 번 타자가 한 번에 복귀하면서 이제는 시원한 다득점을 내는 그런 공격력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황성빈, 렉스, 이제 더 이상 다치지 않길 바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